시편 68편 마무리해야 할 시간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시편 68편을 통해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이름들에 대해 생각해 보았습니다. 고아의 아버지 하나님, 과부의 재판장이신 하나님, 앞서가시는 하나님, 땅을 진동시키시는 하나님, 흡족한 비를 주시는 하나님, 말씀을 주시는 하나님, 높은 산에 거하시는 하나님, 날마다 우리 짐을 져주시는 하나님, 구원이신 하나님, 원수의 머리를 깨뜨리시는 하나님, 힘과 능을 주시는 하나님, 그리고 바로 지난 시간에는 큰 소리를 내시는 하나님. 큰 소리를 내시는 그냥 소리만 치시는 것이 아니고 이 세상을 심판하시는, 공의와 불의를 구별하시는, 의인과 악인을 구별하시는 그런 하나님이신 것 생각해 보았어요. 정말 우리 하나님이 이런 하나님이시라면 우리는 이 하나님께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 본문이 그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34절 보시면 너희는 하나님께 능력을 돌릴지어다. 그의 위엄이 이스라엘 위에 있고 그의 능력이 구름 속에 있도다. 하나님의 능력이 얼마나 크신지를 보라. 하나님의 능력이 구름 속에 있다. 너희는 그 하나님께 능력을 돌릴지어다. 이 말씀은 하나님을 찬송할지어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지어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에게는 요즘 사람들이 하는 말로 능력이 1도 없어요. 우리에게는 하나도 없어요. 그러나 그 모든 능력이 누구에게 있어요? 하나님께 있어요. 너희는 그 사실을 생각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지어다. 하나님을 찬양할지어다. 그래서 오늘 시편 68편이 끝나는 맨 마지막 35절 끝부분에 하나님을 찬송할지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돼요. 이 말씀과 비슷한 말씀 한 구절을 고른다면 시편 136편 26절에 있는 말씀, 하늘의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너희는 모든 영광을 하늘에 계신 저 하나님께 돌려라. 하나님을 찬송해라. 하나님께 감사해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 이 시편 136편도 자세히 보면 그렇게 말하기 전에 하나님의 여러 가지 능력에 대해서, 오늘 시편 68편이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이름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있는 것처럼 시편 136편도 그래요. 하나님이 가지신 여러 가지 능력들, 하나님이 행하신 여러 가지 위대한 일들에 대해서 길게 이야기. 신들 중에 뛰어난 하나님, 주들 중에 뛰어난 주, 홀로 큰 기이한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 지혜로 하늘을 지으신 하나님, 땅을 물 위에 펴신 하나님, 큰 빛들을 지으신 하나님, 해로 낮을 주관하게 하신 하나님, 달과 별들로 밤을 주관하게 하신 하나님, 애굽의 장자를 치신 하나님, 이스라엘을 그들 중에서 인도하여 내신 하나님, 강한 손과 펴신 팔로 인도하여 내신 하나님, 홍해를 가르신 하나님, 이스라엘을 그 가운데로 통과하게 하신 하나님, 바로와 그의 군대를 홍해에 엎드러뜨신 하나님, 그의 백성을 인도하여 광야를 통과하게 하신 하나님, 큰 왕들을 치신 하나님, 유명한 왕들을 죽이신 하나님, 아모리인의 왕 시혼을 죽이신 하나님, 바산왕 옥을 죽이신 하나님, 그들의 땅을 기업으로 주신 하나님, 곧 그 종 이스라엘에게 기업으로 주신 하나님, 우리를 비천한 가운데서 기억해 주신 하나님, 우리를 우리의 대적에서 건지신 하나님, 모든 육체에게 먹을 것을 주신 하나님. 그리고 나서 뭐라고 말합니까? 하늘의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오늘 본문도 똑같아요. 지금까지 생각해본 그 모든 하나님의 능력을 생각하라. 그리고 그 능력을 하나님께 돌릴지어다. 내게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고 그 모든 능력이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생각하며 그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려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무엇보다 그 시편 136편에서 하늘의 하나님께 감사하라. 이 하늘에 계신다, 하나님이 하늘에 계신다는 것은 우리의 손이 미치지 못하는, 우리의 힘으로는 도무지 올라갈 수 없는, 우리가 자주 그런 표현 쓰잖아요. 하늘의 별 따기. 그 말은 우리 힘으로는 할 수 없는 일이라는 뜻이에요. 자, 그래서 오늘 본문 34절에도 뭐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 하나님의 능력이 어디에 있다? 구름 가운데 있다. 사실 이 말씀도 이전 개역 성경에 보면 그 하나님이 하늘에 계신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우리 하나님은 하늘에 계세요. 성경 다른 곳에 보면 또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우리는 땅에 있다. 전도서 5장 2절에 그렇게 말하죠. 너는 하나님 앞에서 함부로 입을 열지 말며 급한 마음으로 말을 내지 말라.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너는 땅에 있음이니라. 그러므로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우리는 땅에 있기 때문에 땅에 있는 우리가 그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어떻게 해야 돼요? 찬양해야 돼요. 그 하나님께 감사해야 돼요. 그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려드려야 돼요. 특별히 전도서 5장 2절에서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앞에서 함부로 입을 열지 말라라는 말은 우리 앞에 되어지는 일이 좀 내 생각과는 다르고 또 내 머리로는 이해가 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너는 땅에 있으니 함부로 입을 열지 말라. 묻거나 따지지 말라. 너희가 할 일은 묻고 따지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일이다. 하나님을 찬송하는 일이다. 하나님께 감사한 일이다. 감사하는 것이다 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
하나님이 하늘에 계신다라는 말은 우리 하나님께 능치 못한 일이 없다는 것을 말해요. 모든 능력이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말해요. 시편 115편 3절이 그것을 분명히 가르쳐줘요. 오직 우리 하나님은 하늘에 계셔서 원하시는 모든 것을 행하셨나이다. 사탄 마귀가 보기에도 이 하나님의 모습이 너무 멋져 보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탄 마귀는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이 계시는 그 하나님의 자리, 하늘에 올라보려고 애를 썼어요. 이사야 14장 13절에 말하죠. 내가 내 마음에 이르기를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뭇별 위에 내 자리를 높이리라. 내가 북극 집회의 산 위에 앉으리라. 하늘에 계신 하나님의 모습이 너무 아름답다고 그렇게 해서는 안 되죠. 그 하나님과 겨루어 보려고 하면 안 되죠. 그 하나님과 자기를 비기려고 하면 안 되죠. 어떻게 해야 돼요? 그 하나님을 찬송해야 돼요. 그 하나님께 감사해야 돼요. 모든 영광을 그 하나님께 돌려드려야 돼요. 다니엘이 그렇게 했어요. 다니엘서 2장 19절에 보면 이에 이 은밀한 것이 밤에 환상으로 다니엘에게 나타나 보이매 다니엘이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찬송하였다. 자기 힘으로는 도무지 풀 수 없는 그 어려운 문제를 하나님이 기적과 같이 풀어주시는 것을 보면서 그는 어때요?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찬송했다. 오늘 본문도 이 사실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 너희는 하나님께 능력을 돌릴지어다. 그의 위엄이 이스라엘 위에 있고 그의 능력이 구름 속에 있도다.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와 찬송은 어떤 다른 이유 때문이어서는 안 돼요. 오직 한 가지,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기 때문에, 모든 능력이 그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우리는 무조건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송할 수 있어야 돼요. 사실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데 무슨 이유가 있으면 그것은 사실은 온전한 감사, 온전한 찬송이라고 말할 수 없어요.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와 찬송, 거기에는 어떤 이유도 없어야 돼요. 무조건적이어야 돼요. 사실 여러분, 우리가 부모에게 감사하는 것, 거기에 이유가 있으면 어때요? 사실 잘못된 거예요. 부모가 나를 잘 키워주셔서, 부모가 나를 잘 먹여주셔서, 부모가 나를 잘 입혀주셔서, 만약 그렇게 하지 못했다면 감사하지 않아도 되는 겁니까? 아니죠. 그런 것과 관계없이 부모이기 때문에 감사하고 찬송할 때, 감사할 때 그것이 진정한 감사죠. 하나님을 향한 감사도 마찬가지. 아, 이렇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것도 안 하는 것보다 낫죠. 그러나 그것이 진정한 감사는 아니에요. 진정한 감사는 이렇게 해주셨기 때문에, 저렇게 해주셨기 때문에와 상관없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사실을 생각하며 무조건적으로 감사하는 것, 그것이 진정한 감사요, 진정한 찬송이다. 너희는 하나님께 능력을 돌릴지어다. 왜? 그의 능력이 이스라엘 위에 있고 그의 능력이 구름 위에 있기 때문에. 이전 성경으로 말하면 뭐라고요? 그의 능력이 하늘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나는 땅에 있기 때문에 무조건 하나님께 감사하고 무조건 하나님께 찬송해야 된다. 여러분, 그렇게 할 때 기적이 일어나요. 예수님도 그러셨죠. 넓은 광야에 먹을 것이라고는 아무것도 없어요. 기껏해야 어린아이 도시락 하나뿐이었어요. 물고기 2마리, 보리떡 5개. 아무런 눈앞에 놓인 장정만 5천만이 되는 그 숫자 앞에서 그건 아무것도 아니 없는 것만 못해요. 그러나 그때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습니까? 하늘의 하나님을 향하여 감사하셨다. 그랬을 때 기적이 일어나잖아요. 그 모든 사람을 먹이고 12광주리가 남는. 나사로가 죽었어요. 죽은 지 사흘이나 되었어요. 썩어서 냄새가 나요. 아무런 가능성도 남아있지 않아요. 그 나사로의 무덤 앞에서 예수님께서는 먼저 하나님께, 하늘의 하나님께 감사했어요. 그때 어때요? 죽은 지 사흘이나 되어 썩어 냄새가 나는 나사로가 수건을 동인 채로 무덤에서 걸어 나오는 기적이 일어났어요. 무엇이 기적을 만든다고요? 조건 없는 감사, 조건 없는 찬송. 내 눈에 보기엔 어떠하든지, 내 눈앞에 상황이 어떠하든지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기 때문에, 나는 땅에 있는 아무것도 아닌 자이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감사하고 무조건적으로 찬송하고 먼저 감사하고 먼저 찬송할 때 거기에서 기적이 일어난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예수님이 체험하셨던 그런 놀라운 물고기 2마리와 보리떡 5개로 5,000명을 먹이고도 12광주리가 남는 것과 같은, 죽은 지 사흘이나 되어서 썩어 냄새가 나는 나사로가 수건을 몸에 동인 채로 무덤에서 걸어 나오는 것과 같은 그런 놀라운 기적을 체험하는 그런 삶을 살기를 원하세요? 먼저 감사하세요. 먼저 찬송하세요. 무조건 감사하세요. 무조건 찬송하세요. 그렇게 할 때 그런 놀라운 기적이 정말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나는 그런 은혜를 체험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